자, 배낭여행을 하는 내 친구 갑을병정이 이 말이죠. 그러면 여기가 갑을 그 다음에 병정 이렇게 되잖아. 이 투숙하는 곳이 1호, 2호, 3호다 이 말이죠. 야, 그러니까 공식 쓰려고 하지 마, 알겠어? <laughs> 또 간다. 공식 쓰려고 하지 마. 갑 보고 물어봤니? 어디 들어가래? 몇 가지 경우에서 만들어져? 세 가지. 을은 세 가지. 병은 세 가지. 정은 세 가지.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3의 몇 승? 4승 되겠죠. 됐습니까? 그래서 얼마? 99, 81. 됐어요? 이렇게 얘기하면 굉장히 예쁘게 정리가 됩니다. 그래서 N의 R승이니 R의 L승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알겠지? 기호가 중요한 게 아니다. 순열은 기호가 중요한 게 아니다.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네. 모스부호 <clears throat> 또 찌제 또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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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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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. 이게 뭐고, 이거 뭐고? 간첩이죠, 간첩. 어? 솔라솔? 미쳤어, 니 지금? 그게 아니고 간첩들 맞지? 옛날에 모습에 삐, 띠디, 띠, 띠, 띠 이런 거 있잖아. 암호학 이런 거 있잖아. 암호학. 그런 거잖아. 그지? 몰라? 새끼들. 아는 게 없네. 자, 모스부호를 이용해서 200개의 신호를 만들려고 합니다. 최소한 부호는 몇 개 필요한가 그랬습니다. 모스 부호를 이용해서 200개의 신호를 만들려고 한다. 그러면 처음에 올 수 있는 <coughs> 신호의 개수는 몇 가지입니까? 제일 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신호의 개수. 두 가지야? 네, 두 가지. 그러니까 하나로 만들 수 있는 거, 찌, 똑! 이렇게 두 가지나 만들어질 거 아니야, 그지? 그러면 이제 두 가지의 또 뭘 만듭니까? 신호를 만들려고 해요. 두 가지 신호. 여기 몇 가지 신호가 올 수 있어? 두 가지. 여기 또 몇 가지 올 수 있어? 두 가지. 이런 거지, 그지? 그 다음 또 세 개의 신호를 만들려고 해. 그러니까 여기 몇 가지 신호 만들어져? 됐어요? 이렇게 만들어질 거 아니야. 그러면 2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얼마? 2의 3승 플러스 이렇게 쭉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2n승까지 한 것이 얼마? 200개보다는 더 큰 신호를 만들어야 되잖아. 이해돼요? 써보면 되잖아. 여기가 2, 4, 8, 그 다음 얼마? 16, 그 다음에 32, 뭐 이렇게 쭉 되겠죠. 물론 이거는 이제 우리는 공부를 했으니까 등비수열로 바로 계산해 보겠습니다. 0마 1 얼마죠? 0마 1 초항이 얼마입니까? 2네요. 그죠? 그 다음 2의 n승 마이너스 1이 이렇게 정리되겠죠. 없어지고요. 2의 n 플러스 1 마이너스 2가 200보다 더 크다 그랬으니까 2의 n 플러스 1이 198이 되겠죠. 아, 미쳤대. 다 됐다, 다 됐어. 얼마입니까? 190. <laughs> 야, 선생님 잠오나 보다, 그지? 네, 좋습니다. 2로 한번 나눠버릴까요? 2로 나누면 2n이 얼마보다 커집니까? 101보다 커지죠. 됐나요? 그럼 n 얼마 돼야 되노? 7. 좋네요. 그죠? 좋습니다. 이 몇 번 몇 번이고?